네, 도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오미크론 확진이 돼 가지고 집에서 이제 격리한 지가 오늘로서 이제 4일째입니다. 아, 5일째인가? 하여튼 내일 모레 토요일까지가 이제 제가 격리 기간인데, 그 경험을 한번 이야기를 해서 한번 1차 올렸습니다만은 방송 내용 중에 약간 부적합한 내용이 있어 가지고 오늘 재촬영합니다. 그 경험을 제가 다시 한번 더 rewind 하겠습니다. 저는 방송과 또 이 사망자가 요즘 하도 많이 나오는 이 오미크론이 굉장히 무서운 줄 알고, 역병과 기근 이것이 인류에게 주는 지구의 경고라고 생각하면서 상당히 이제 심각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막상 걸리고 나서 보니까 별거 아니네요. 그 경과와 진행 상황에 대해서 제가 이 격리 기간에 저희 집 옥상에서 북한산을 바라보며 도반들과 함께 좋은 경치를 보면서 한번 그 경험담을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확진이 된 것은, 확진 결론이 난 것은 월요일이고요. 일요일 날 몸이 하도 심상찮아 가지고 은평구 보건소에서 이제 PCR 검사, 그 뭐 유전자 검사라 그러대요. 그 검사를 하고 월요일 아침 080으로 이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몸이 안 좋았느냐 하면은, 제가 지난주 무주원에서 이제 일주일간의 집중 수련 도반들과 함께 마치고 난 다음에 서울로 올라오는 그 길목에서 이제 제 처가 식구들하고 식사 약속이 있어가지고 용인에 있는 식당에서 저희 식구들 8명, 그리고 일반인들 와글와글 하는 데서 그냥 점심 식사를 해드렸습니다. 마치고 커피숍에 가서도 커피도 1시간가량 걸쳐서 가지고 이제 마시고, 근데 집으로 오는 도중에 몸이 굉장히 피곤하고 무거운 겁니다. 그때 저는 생각에, 일주일 동안 내가 도반들을 위해 가지고 이 기운을 좀 많이 썼다 보니까 그래서 긴장이 풀어지고 하면서 그냥 몸이 좀 피곤한 모양이다 하고 그냥 왔습니다. 근데 집에 도착을 하니까 양 허벅지 그 뒤쪽 우리 고관절에 보면은 고관절 엉덩이뼈 거기에 큰 구멍이 하나 나 있죠. 이렇게 고리로 이러면 신경계통이 쭉 이렇게 내려오는 건데 그 밑으로 해가지고 허벅지 안쪽으로부터 굉장히 욱신거리는 겁니다. 그 통상 우리가 신경통, 저는 신경통 경험해 보지 않았는데 신경이 아프고 근육이 아픈 게 아닌 신경이 아플 때는 근육 안쪽에서부터 통증이 욱신 욱신 이렇게 올라오더만요. 근데 아주 웃기는 게 이게 한 10초에서 20초 간격을 두고 계속 아파오는데 잠자다가도 그게 아프면은 번쩍 깨지고 잠깐 잠들었다가도 아프면 번쩍 깨지고 할 정도로 굉장히 통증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거의 잠을 설쳤죠. 일요일 아침에 눈을 뜨니까 자는 둥 마는 둥 눈을 떴으니까 편두통도 옵니다. 이죠. 오른쪽 두통 쪽에. 여러분 그 두통 그러면 아시겠지만 뇌가 아픈 게 아니고 뇌를 둘러싸고 있는 두개강 바깥에 있던 근육, 거기에 핏줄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근육이 아픈 걸 두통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바깥에 아픈 이 두통은 그 부위를 제가 아니까 손으로 마사지를 하고 열심히 두드려주고 할 때는 두통은 참을 수가 있는데 허벅지 통증은 어디가 아픈지 모를 정도로 특별한 지점이 없습니다. 그냥 왼쪽 오른쪽 허벅지 양쪽으로 계속해서 안에서부터 이제 욱신거리고 통증이 오는데, 그래서 제가 아무리 피곤하고 몸살이 오더라도 그런 경우는 좀 드물거든요. 그래서 일요일 아침에 이거 뭔지 모르게 이상하다. 근데 그때까지 제가 이 오미크론 또는 코로나를 의심을 하지 않았던 것이, 제가 알고 있는 일반 상식은 근육통과 목의 인후통 그리고 기침, 뭐 콧물 이런 증세가 온다 그래가지고 저한테는 그런 증세가 전혀 없었으니까 오미크론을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이 허벅지 통증은 말이죠. 어디를 어떻게 마사지를 하고 눌러야 할지, 소위 말하는 이제 운기조식을 통해서 기운을 보내려고 해도 보낼 수 있는 특별한 지점이 드러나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뭐 대책은 다른 게 있습니까? 그저 몸 털기, 운동, 기체조, 그 태극권, 그리고 오행신공 등등 움직일 수 있는 체조수를 다 동원해서 움직이면은 그때는 통증이 없다가 멈추고 앉으면은 통증이 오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그 오전 내내 소위 우리말로 개지랄을 떨다가 결국 아파가지고 고요히 앉아서 그럼 도대체 이게 왜 내가 이런 경험을 할까? 제가 누누이 말하자면 모든 것은 내가 원해서 끌어당긴 거거든요. 내가 왜 이런 걸 끌어당겼을까? 그래서 이리저리 한참 앉아가지고 정신 집중을 통해 원인 분석에 들어갔는데, 통상 우리가 영빨이라고 이름 붙여진 것은 어느 한 순간이 되면은 답이 접속이 됩니다. 착착착착 여러 가지 가능성을 가는 순간에 딱 접속되는 그것이 오미크론이 딱딱 걸릴 때 몸이 감전되듯이 찡하게 오는 겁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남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아픔은 내한테 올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제 열심히 체조하다가 앉아있어가 명상하는 걸 딱 멈추고 곧바로 은평구 보건소로 갔습니다. 보건소는 일요일이라고 문 닫았고, 마침 안내판에 역촌역 사거리에 선별검사소가 설치됐으니 그리로 가라고 안내가 있길래 잽싸게 또 글로 갔습니다. 뭐 검사야 여러분들 많이 해보셔서 알겠지만 당연하지 않습니까? 콧구멍 콱 쑤시기. 그랬더니 이제 월요일날 아침에 답을 준다더군요. 근데 오면서 차를 타고 오면서 운전을 하면서도 허벅지 통증은 한 10초에서 20초 사이로 계속 옵니다. 욱신 욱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집까지 한 30분에 걸쳐 와가지고, 만약에 내가 진짜 오미크론이라면은 이걸 갖다가 웅기조식이나 무식하게 약 안 먹고 한번 버텨보는 그걸로 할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약 먹고 한번 해보자 하는 거는 결심을 했더랬습니다. 그날 밤도 마찬가지입니다. 월요일 날 저녁도, 일요일 날 검사 마치고 월요일 날 아침까지 계속 아픕니다. 그 소위 말하는 이틀 동안을 허벅지 통증으로 굉장히 고생을 했죠. 그 월요일 아침 8시쯤 되니까 <laughs> 보건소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확진자입니다. 지금부터 안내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 토요일까지 격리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물었습니다. 이 처방은 어디서 받느냐? 아주 기계적인 답변입니다. 알고 있는 이비인후과나 내과에 가셔서 대면 진료를 한 다음에 거기서 약 처방을 받아서 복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서울 홍은동 도장 옆에 저희 처형이 의사니까 그 처형 친구가 운영하는 그 이비인후과가 있어가지고 즉각 전화를 했더랬습니다. 저 오미크론 확진자인데 대면 진료 가능합니까? 너무나 대수롭지 않게 의사 그러더라고요. 마스크 끼고 그냥 오세요. 갔습니다. 또 한 30분 걸쳐 가가지고 그래서 대면 진료하고 의사 묻지도 않고 간단하게 답합니다. 별거 아니니까 약 한 이틀 먹고 나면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주사 한 방 놔주대요. 왼쪽 어깨에. 바로 밑에 있는 약국에 가서 이제 그 약을 지었는데 그 약사가 그러더라고요. 지금 저 통증 오시죠? 당연히 옵니다. 했더니 이거 먼저 한 포 드세요. 그래서 따끈한 광동 쌍어탕 하나 데워주길래 얼른 그걸 먹고 냅다 삼켰습니다. 웃기대요.
10초에서 20초 사이에 한 번씩 다가오는 통증이 그거 먹고 나와가지고 차 시동 걸 때까지 하나도 안 아픈 겁니다. 그래서 통증이 사라졌네. 그 약 한 봉지에 모든 게 싹 사라집니다. 근데 허벅지 통증만 사라지니까 사람이 살 것 같아요. 왜? 일단 잠을 잘 수 있고 신경이 안 쓰이니까. 그래 집에 도착을 해서 이제 오늘부터 일주일간 격리 기간이니까 이 기간 동안에 열심히 운기조식을 통해서 이놈의 오미크론이 이게 어떻게 몸에 작용하는가를 한번 보자 하고 테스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일단 약을 하나 먹었으니까 이놈이 일단 잠잠해질 것 아닙니까? 통증은 이런 신경통은 없어졌으니까. 근데 그때까지 두통만 좀 남아 있었고 다른 데는 별 증상이 없길래 두통만 잡으면 될려나 그러면서 이제 운기를 내기를 다스려 가지고 상단전 쪽으로 올려보내는 훈련을 했거든요. 근데 한 시간 쭉 마치고 괜찮겠거니 하고 나오다가 기침이 한 번 나오길래 기침을 탁 하는데 중단전 이 안쪽이 약간 찢어지는 듯한 아픔이 오는 겁니다. 이게 그때 드는 느낌, 아, 이놈이 폐에 작용을 한다더니 폐와 폐가 마주치는 그 정중앙에 여기다가 요놈들이 냉기를 갖다가 모아가지고 거기에 다가오는 모양이다. 그래서 다시 일단 배 안에 들어있는 탁한 에너지들을 몰아내겠다. 그래서 토납법, 기운을 모아서 입으로 토해내는 이 토납법을 약 한 100회 정도 했더랬습니다. 근데 그런 다음 일부러 힘을 줘서 기침을 해봤더니 가슴 통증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방송에서 나오고 하던 주어들은 오미크론 증세에 노약자, 기저질환자는 위험하다라는 데 착안을 해서 폐에 작용을 한 이놈들이 그 냉기를 주관을 하면서 인간을 냉하게 같이 만들어서 생명까지도 제압한다 하는 이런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중단전에 작용을 합니다. 이놈은 심장하고는 또 별개입니다. 이게 정중앙 단중혈입니다. 단중혈 약간 위쪽 거기에 양쪽 폐가 만나는 그 지점에, 그 지점을 해하고 기침을 했을 때에 쫙 하면 고통과 통증을 주는 걸로 봐서는 이놈들이 작용하는 곳이 허파꽈리 그 사이사이에 착착 달라붙어 있어 가지고 기능을 못하게 만든다 하는 그런 느낌이 확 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럼 거기를 냉기를 다시 불기운으로 한번 해줘야겠다 이런 느낌으로 저녁 때는 하단전에 불기운을 지펴서 중단전과 연결, 그 중단전의 에너지를 뜨거운 불기운으로 바꾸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뭐 한 30분 정도 하면은 이 훈훈해지거든요. 근데 거기가 뜨거워지고 훈훈해지기 시작을 하니까 갑자기 두통이 사라지는 겁니다. 이게 우측 내에서 편도로 욱신욱신하고 때리던 이것들이 중단전 에너지 자체 이것하고 연결돼 버리니까 이 자체로도 올라가지 못하고 거기서 스톱한 겁니다. 이게 치유로구나. 그래서 토나법 하고 난 다음 운기를 통해서 중단전에 훈훈하게, 이것이 오미크론에 대응하는 우리 도인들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명문호흡도 별로 필요하지 하지 아니하였고, 하단전에 내단을 만들고 난 다음에 중단전 단중혈 쪽에 불의 기운을 보내 거기가 따뜻하고 따끈한 느낌이 올 때까지 지속적으로 운기를 해주면은 오미크론은 활약을 못합니다. 통상 우리가 이 질병 그럴 때 제가 그랬죠. 질과 병은 차이가 난다. 밖에서 들어온 것은 질이고 내가 만든 것은 병인데, 밖에서 들어오는 질 이 자체가 내 상태에 따라 가지고 이놈들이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안 잡고를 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질이란 것도 내 상태에 따라서 내가 만든다. 명확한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둘이를 합해 가지고 질병이라 그러거든요.
마찬가지로 병도 내가 고치지만은 우리가 괴질, 이질 뭐 이런 것들도 결국은 내 안에 들어와서 내 몸 상태에 맞춰 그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 몸 상태를 고쳐주면은 얘들이 설 땅을 잃는다 하는 걸 이번 기회를 통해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물론 약의 힘을 빌렸지만은 보니까 뭐 결국 진통제라 그러더라고요. 그 약이. 그 뭐 진통제 타이레놀 그 하나만 가지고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 통증이 없어지면은 내 스스로가 집중을 통해서 운기를 할 수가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바깥에서 우리가 불을 쬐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불을 일으켜서 가슴을 훈훈하게 만들어라. 그러면은 이놈들이 폐에 작용을 하다가도 작용을 못하고 멈추고 끝나게 된다. 뭐 격리 기간에 또 느꼈던 인간의 마음 영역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3층에 독립을 했고 집사람은 2층에 이제 거실과 주방에서 이제 따로 독립을 하면서 때 되면은 밥을 배달해 가지고 2층에 갖다 놓으면은 제가 문 열고 나와서 솔박 받아 먹고 하는 이런 시스템을 한 사흘 하다 보니까 인간이 케어를 받거나 환자 상태에서 돌봄을 받게 되면은 상당히 익숙해져 가지고 편안해져 가지고 그걸 하고 싶어하는 항상성의 마음이 생긴다 하는 걸 알았습니다. 뭐냐, 환자 상태를 스스로 즐기겠다 하는 마음이 생기겠더라고요. 그래서 없는 병도 본인이 만들어 가지고 환자를 스스로 즐기는 것도 있겠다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과감히 거부하고 내가 해먹는다, 에이, 내 혼자서 이겨낸다 하는 이 불굴의 독립정신, 이것이 있어야 뭐 질병이든 삶이든 혼자 살아감에 있어 가지고 가져야 할 마음가짐 아니겠느냐 하는 것도 제가 하나 깨달았고, 그 다음 어떤 질병이든지 깊은 숙고를 통하면 답은 주어집니다. 인간이 그만큼 영명하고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단지 우리는 그걸 쓸 줄을 모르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답이 있음을 어떤 상황에 어떤 고난과 어떤 힘든 일을 겪치더라도 깊은 숙고를 통하면 반드시 답은 주어진다. 아, 김 박사 너는 뭐 수련했으니까 그렇지 하고 제 핑계 대지 마시고 직접 한번 해보십시오. 가능할 겁니다. 자, 이 오미크론 체험이 혹시 힘들고 아픈 분들에게 조금 위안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공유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